몽땅 모아가지고 동결건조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안에 빨간색이야. 한 판 완성.
우와.
음. 오!
그래서 얘도 해가지고. 오케이.
잘 됐는데. 아. 안녕하세요, 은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은 해야지 해야지 해놓고 계속 미루고 있다가 여기다가 이제 처박혀 있던 미국 마시멜로들, 제가 이거를 엘에이에서 사왔었거든요. 까먹고 있었어요. 다른 할 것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. 그렇지만 이 친구들 오늘 몽땅 모아가지고 동결건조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이 시뻘개졌어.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첫 번째로는 이 친구. 이게 아마 일 달러가 이 달러였던 것 같아. 너무 혜자 아니야? 이거 누가 수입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오, 너무 예뻐. 이거 진짜 동결건조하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. 자, 그 다음 이게 병아리 제가 마시멜로 예전에 했었잖아요. 얘가 진퉁이고 그 이상하게 생긴 친구들은 다 짝퉁이었던 것 같아, 내 생각에. 수박맛. 여름이니까 수박맛 해야지. 오! 안에 빨간색이야. 컨셉이 충실한데?
얘네가 지금 저 바닥에서 썩고 있었어요.
엘에이에서 사온 지가 언젠데 지금. Sparkly Wild Berry. <laughs> 얘는 또 토끼고 네 마리밖에 안 들어있네. 인공베리 향인데 너무 좋아요. 나 인공베리 향 좋아하거든. 한 판 완성. 그 다음 판 Campfire Holiday Mix예요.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의 마시멜로인데 cinnamon and 바닐라 맛이래요. 이걸 또 내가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 정말. 오, 오! 너무 영롱해 색깔이. 그 다음 꽃 마시멜로. 이거 얼만지 알아? 이 한 봉지가 이만 원짜리야. 말이 돼 이게? 뭐 어쩌겠어. 근데 이거를 본 순간 내가 안 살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들? 음. 사워 태피인데 월헤즈에서 나온 태피래요. 보기만 해도 침 고여. 태피. 납작한 태피네요. 두 개만 할게요. 얘는 수박맛하고 베리맛. 자, 두 번째 판 완성. 자, 그 다음 마지막 판 Lemon Drops Candy. 이거는 마시멜로가 아니긴 한데 사탕이 예쁘게 잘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한번 먹어볼까 이거? 음, 맛있다. 근데 내 생각에 이거 동결건조 안 될 것 같아. 너무 딱딱해서 동결건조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그 다음 이걸 또 해달라고 요청한 사람이 있거든요. 되게 물인데? 오! 조금 잘라줄게요. 반만. 왜냐면 이게 얇아야지 동결건조가 잘 되기 때문에. 음. Squeeze sour candy거든요. 동결건조 영상들 보면은 이 친구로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. 바를 이렇게 넣으면은 사탕 바처럼 되지 않을까. 근데 이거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서? 아, 밑에다 호일 깔고 할 거야. 항상 하고 나서 생각이 나지. 안 떼질 걸 대비해서 <laughs> 하나 더 만들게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미니언 태피. 너무 귀엽지 않아? 음, 바나나 향 나. 너무 귀여워. 얘는 부풀기 때문에 간격을 좀 줘야 돼요. 오케이. 이렇게 삼 층까지 완성했습니다. 그럼 내일 봐요. 자, 다 돼가지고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잘 됐는데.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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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. 오, 오, 오.
자, 우선은 엄청 잘 됐어요. 왜냐하면
어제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
하루 이걸 건조를 더 돌렸더니 완전 바삭하게 잘 됐어요 지금. 와우. 이 친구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사워 액체 캔디였던 바가 됐어. <laughs> 오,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와, 인공베리에 엄청 신맛이 나는데 솜사탕처럼 엄청 으스러지고 신데 약간 중독되는 맛 있잖아. 어우, 너무 셔. 와우. 처음부터 훅 들어오네 그냥. <laughs> 너무 쉬어서 정신이 없어. 어, 근데 맛있다. 이 친구 팔 점 오 점. 일단 식감이 미쳤고 이게 진짜 시구나. 아우. 그 다음 신맛을 달려주기 위해 우리의 미니언을 좀 먹어볼까요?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? 몬스터볼 중에 한 번 탁 던지면 바로 잡힐 것 같은 그런 공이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와, 바나나 향이 진짜 진하다. 음, 바나나 향하고 초코 향이 엄청 진한 맛이에요. 오, 맛있는데? 이 친구 팔 점 오 점? 좀 입에 많이 달라붙는다. 그래도 맛있어. 그 다음 이 사탕, 사탕은 보니까 똑같을 것 같아. 어우, 이빨 나가겠는데? 음, 이건 그냥 사탕이네요. 안 됐어. 어우, 아쉬워라. 이 친구는 동결건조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점수를 매길 수가 없어. 그 다음 요 젤리. <laughs> 안 되시는데? 오. 근데 얘도 얘랑 비슷한 맛 날 것 같아요. 사워 패치였어가지고 엄청 신맛이 날 것 같은데 식감은 어떨지 모르겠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음! 확실히 제가 이거 오래 돌렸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안까지 바삭바삭하게 잘 됐어요. 근데 왜 이렇게 맛이 없냐? 이 친구 오 점. 아니 얘는 쉬면서 맛은 있는데 뭐 얘는 맛이 없어요. 입 한번 헹구고. 자, 그 다음 이 친구들이 뭐였냐면 뭐였더라? 아, 월헤즈. 얘 지금 좀 기대가 되거든.
월헤즈의 맛있는 신맛과 이게 어울려지면 너무 맛있을 것 같거든?
소리 들어보면 동결건조 엄청 잘 됐어. 한번 먹어볼게요. Wow, wow, wow. 그 다음 얘.
음, 기대한 보람이 있는 맛이에요. 씹었을 때 바삭하면서 신맛이 팍 퍼지는데 이빨에도 안 끼는 맛이야. 그리고 적당히 바삭바삭해. 밸런스 진짜 좋다. 근데 약간 아쉬운 게 맛이 좀 월헤즈임에도 불구하고 좀 약한 느낌. 그리고 이 인공베리 향이 수박 맛보다 훨씬 괜찮았어. 요 친구 두 개 수박 팔 점, 이 친구 구 점 오 점. 왜냐면 맛이 좀 약해. 아, 강했으면 이게 십 점짜리인데 이거 너무 괜찮아. 처음부터 너무 만족스러워. 꽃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아주 잘 됐고 이만 원짜리 마시멜로였는데 그때 예전에 했던 짱구 이런 애들이랑 맛이 비슷할 것 같거든? 기대가 안 되는 그런 느낌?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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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산뜻하네? 음! 그냥 무난. 엄청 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달진 않고 얘네 세 개 다 좋은 재료로 만든 것 같긴 해. 약간 먹었을 때 그 거부감이 없는 느낌? 화학 재료 많이 썼으면 입안에 이상한 느낌이 맴도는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. 근데 그런 게 잘 안 들어간 느낌이야. 요 친구들은 평타 쳤으니까 칠 점. 맛이 없는 거 아니었으니까 괜찮았어. 내가 너무 기대를 안 했나? 그 다음 캠프파이어 마시멜로. 요 친구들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와우, 마시멜로는 난 여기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이때까지 먹어본 마시멜로 중에 제일 식감이 괜찮았던 건 이 친구인 것 같아. 캠프파이어. 탁 씹고 입에서 사르르 녹는 느낌이야. 흰색만 먹어봤었는데 이 색깔도 똑같이 이게 구현이 되네. 음, 대박이야. 이거 요거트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음, <laughs> 너무 맛있어. 근데 별다른 맛이 안 나요. 흰색 마시멜로랑 별 차이 없는 맛? 이 친구들은 구 점. 시나몬 맛이 날 줄 알았는데
생각보다 그런 맛이 하나도 안 나는 그냥 일반적인 마시멜로 느낌이었다.
그래도 식감이 얘는 미쳤으니까 구 점. 이제 마지막 판이 남았는데요. 이 마지막 판에는 이 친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일 달러짜리 마시멜로. 음! 음! 얘는 정말 보통 그 마시멜로 느낌에 이빨에 달라붙는 느낌이거든요. 양치가 필수인 그런 느낌이네요. 이 친구들의 누누 스코어는 칠 점. 평범. 그 다음에 우리의 토끼와 병아리가 마지막으로 남았네요. 일단 진퉁 병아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나 진짜 이 진퉁이 정말 궁금했거든. 짝퉁은 진짜 최악의 맛이었거든요. 무슨 향료를 넣었길래 감기약 바나나 향이 나냐?
나 진짜 그런 화학적인 맛은 잊을 수가 없어.
뇌리에 박혀있거든 지금. 근데 그거를 잊을 수 있을 맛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! 나쁘지 않아. 괜찮아. 근데
그 뇌리를 씻을 수는 없는 그런 느낌? 어.
얘는 그냥 보통 맛인가 봐요. 그래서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이 식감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중간이야. 약간 입에 남는 그런 듯한 느낌이고. 그 다음 수박 맛! 머리통을 한번 먹어볼게요.
흥 했을 때 수박 씻은 물의 향이 스물스물 올라온 느낌이야. 나쁘지 않네. 마시멜로에 약간 신맛도 나고요. 은은한 수박 향을 즐길 수 있는 느낌이야. 음. 요거 칠 점 오 점, 요거 팔 점 오 점. 근데 난 제일 기대되는 건 이거였어. 토끼! 이 토끼가 모든 베리의 향이라 했었거든요. 알알이 박혀있는 요런 게 맛이 있을 것 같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제가 이걸 제일 마지막에 먹는 거예요. 토끼의 머리통. 음! 음! 이거 베리 향은 진짜 맛있다. 음. 맛있어, 맛있어. 향이 일단 거북스럽지도 않고 마시멜로 안까지도 잘 표현돼 있어. 짝퉁 이런 애들은 먹었을 때 안에는 아무 맛이 안 나는 느낌이거든. 근데 얘는 향과 맛이 안까지 꽉 차 있어. 나 요즘 홈쇼핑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나 홈쇼핑 재질인데 이게? 여러분들 지금 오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. 안에 꽉 찬 거 보이시죠? 요거 지금 당장 사셔야 돼요. 지금 아니면 이 가격 없습니다. 나 왜 이렇게 잘해? 그 정도로 맛있다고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되었네요. 음. 식감이 약간 아쉽긴 한데 딱 요 정도였으면 진짜 십 점짜리인데 구 점 오 점. 오늘은 아쉽게도 십 점짜리가 또 없었네요. 미국의 마시멜로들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새로운 발견이 된 것 같아요. 왜냐하면
짐승의 병아리들은 정말로 맛있다.
그리고 요 캠프파이어 마시멜로가
전반적인 마시멜로들 사이에서 약간 상위 랭크를 속한다.
는 거를 깨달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네요. 이것도 아주 괜찮고, 여러분들 이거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? <laughs> 약간 입가심도 해줘야지. 어, 너무 방심했어. 어, wow, wow, wow. 어우, 정신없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안녕. 동결건조 모음 컨텐츠 하고 제일 먼저 하는 일. 어금니에 잔뜩 꼈어. 그럼 안녕.